오늘 운세와 주역 한마디 바로 시작합니다. 한자 없고 난이도 없고 추상성 없는 세 가지 물을 가지고 주역을 쉽고 짧고 현대적 의미로 해석해 드립니다. 오늘 괘는 화뢰서합입니다. 결단이 필요한 순간 강하게 부딪혀야 해결된다는 제목으로 오늘의 기운을 살펴봅니다. 화뢰서합 괘를 소개합니다. 주역 육십사 괘 중 스물한 번째 괘이면서 갈등 해결, 공정한 판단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괘상을 보시면 위에는 불을 상징하는 이괘, 아래는 우레를 상징하는 진괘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화뢰서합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불은 명확함과 정의를, 우레는 급변과 충격을, 이 둘이 결합해 갈등 해결, 공정한 판단이라는 상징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화뢰서합의 서합은 씹어서 통합한다는 뜻으로 복잡한 문제를 단호하게 해결하고 갈등을 조화롭게 풀어내는 것을 상징합니다. 화뢰서합괘의 상징어가 갈등 해결과 공정한 판단이라는 것을 명심해 주세요. 이 괘의 의미를 잘 설명하는 이야기를 결단으로 어둠을 씹어내다 라는 제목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옛날 어둠과 부패에 시달리던 한 왕국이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고통받았지만 그 누구도 나서지 못했죠. 그러나 젊은 전사 진호는 달랐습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강인한 의지와 정의감을 품고 자랐고 마침내 부패의 중심인 성문 앞에서 선포합니다. 이 부패와 어둠의 굴레를 내가 끊어내리라. 진호는 음모를 파헤치고 숨겨진 진실을 폭로하며 악의 세력과 맞서 싸웠습니다. 마치 송곳니로 단단한 덩어리를 씹어 부수듯 그는 한 걸음 한 걸음 세상의 혼란을 정리해 나갔습니다. 결국 진호의 결단은 왕국 전체를 변화시켰고 백성들은 새로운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말해줍니다. 갈등과 부패는 회피해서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정면으로 부딪혀야 진짜 변화가 시작된다는 것을. 화뢰서합괘는 용기 있는 결단이야말로 모든 장애를 제거하는 지혜임을 알려줍니다. 용기 있는 결단을 말입니다. 이 스토리가 여러분들이 화뢰서합괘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화뢰서합괘의 괘사는 이렇게 전합니다. 서합, 형, 이용옥. 이를 해석하면 서합괘는 형통하니 감옥을 활용하는 것이 이롭다로 되겠습니다. 이는 공정하고 명확한 규칙 아래 갈등을 해결할 때 비로소 질서가 세워진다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럼 괘사가 우리에게 전하는 구체적인 교훈 세 가지가 무엇일까요? 첫째, 명확한 기준을 세워라. 둘째, 공정함으로 신뢰를 쌓아라. 셋째, 단호함과 유연성을 겸비하라. 이를 설명하면 명확한 기준을 세워라. 애매함은 오해를 낳습니다. 기준을 명확히 정리하세요. 예를 들면 업무 역할을 문서화하여 분쟁을 사전에 방지하는 것입니다. 둘째, 공정함으로 신뢰를 쌓아라. 감정보다 사실과 논리를 기반으로 판단하세요. 분쟁 시 양쪽 의견을 충분히 듣고 중재하는 것입니다. 단호함과 유연성을 겸비하라. 원칙은 지키되 상황에 맞는 융통성을 발휘하세요. 예를 들면 계약 위반의 법적 조치와 상호 합의를 병행하는 것입니다. 화뢰서합괘가 우리에게 주는 세 가지 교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명확한 기준을 세워라. 공정함으로 신뢰를 쌓아라. 셋째, 단호함과 유연성을 겸비하라입니다.
화뢰서합괘의 운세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네 가지로 나누어 전합니다. 시운, 지금은 결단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과감하게 정리할 건 정리하세요. 재운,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불필요한 지출과 낭비 요소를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정운, 가족 간 쌓인 감정을 풀고 진솔하게 대화해야 할 때입니다. 건강운, 치아 및 구강 건강에 주의하세요. 작은 통증도 미루지 말고 조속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화뢰서합괘가 우리에게 전하는 운세 네 가지입니다. 화뢰서합괘는 말합니다. 갈등은 단호함으로, 공정함으로 해결하라. 정의는 기다림이 아니라 실천이며 변화는 타협이 아니라 단호한 결단에서 시작됩니다. 불처럼 명확하게, 우레처럼 강력하게 진실을 밝히고 조화를 이뤄 나가세요. 상수주역은 여러분의 정의로운 여정을 응원합니다. 주역의 숲으로 한 걸음 더 들어오고 싶다면 여기 상수주역티비에서 매 월마다 방영 중인 풀 영상으로 들어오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내일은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산하비괘로 찾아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